늦겨울의 공기는 유난히 차가웠다. 하늘은 흐렸고 나뭇가지마다 하얗게 얼음이 맺혀 있었다. 박노인은 무거운 숨을 내쉬며 산길을 천천히 올랐다. 오랜만이었다. 딸의 묘를 찾는 건 아마 십 년 만일 것이다. 그의 손에는 작은 봉투 하나가 쥐어 있었다. 낡고 바랜 봉투 속에는 이장 서류와 딸의 생전 유품, 아직도 빛이 바래지 않은 빨간 머리핀 하나가 들어 있었다. 영희야, 아버지가 왔다. 그는 낮게 중얼거렸다. 오늘은 너를 옮기러 왔다. 이제 더 좋은 곳으로 가자. 그의 목소리는 바람에 섞여 사라졌다. 눈발이 흩날리듯 그의 세월도 그렇게 흩어져 있었다. 묘지로 향하는 길 옆에는 오래된 고아원이 있었다. 흰 담장, 낡은 놀이터, 그리고 아이들의 웃음소리. 그 소리가 바람결에 실려와 그의 가슴을 두드렸다. 그는 멈춰섰다. 어딘가 모르게 익숙했다. 이 길, 이 담장, 그리고 저 고아원. 그곳은 그가 딸을 처음 잃었던 곳이었다. 고아원 마당엔 눈이 수북이 쌓여 있었다. 아이들은 눈사람을 만들며 웃고 있었다. 장갑도 없이 손이 시뻣뻣해졌을 텐데 그들은 여전히 해맑았다. 노인은 철문 사이로 그 모습을 가만히 바라봤다. 한 아이가 눈덩이를 굴리며 친구에게 소리쳤다. 이건 우리 눈사람의 머리야. 조심해, 부서지면 안 돼. 그 작은 목소리, 그 웃음소리, 모두가 잊은 줄 알았던 영희의 어린 시절과 너무 닮아 있었다. 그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영희도 저랬지. 눈사람 만들면서 혼잣말하던 애였지. 아버지, 눈사람도 친구가 될 수 있어요? 하고 물었었는데. 기억은 마치 오래된 필름처럼 천천히 돌아갔다. 그의 손끝이 떨렸다. 지금 저 마당에서 뛰노는 아이들처럼 그의 딸도 한때 저곳에 있었다. 그리고 그날 이후 그는 단 한 번도 웃지 못했다. 그는 공장 노동자였다. 하루 종일 쇠 부딪히는 소리 속에서 살았다. 가난이 그를 늘 따라다녔고 술이 그의 유일한 친구였다. 아내는 늘 조용했다. 작은 방에서 아이를 재우며 헝겊 인형을 만들어 팔았다. 그녀의 손끝은 언제나 차분했고 말수는 적었다. 어느 겨울밤 아내가 물었다. 여보, 우리 이대로 괜찮을까? 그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담배에 불을 붙였다. 며칠 뒤 그는 결정을 내렸다. 당분간 애를 고아원에 맡기자. 돈 좀 모으면 바로 데리러 오면 되잖아. 그 말 한마디에 아내의 얼굴이 굳었다.
영희를 맡긴다고요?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 아이 당신 핏줄이에요. 당신이 세상에서 지켜야 할 단 한 사람인데. 하지만 그는 듣지 않았다. 가난은 자존심보다 무거웠고 하루의 밥값이 사랑보다 절실했다. 그렇게 딸을 고아원에 맡겼다. 그리고 몇 달 뒤 아내는 떠났다. 책상 위엔 편지 한 장만 남았다. 영희는 이제 당신의 몫이에요. 그 아이를 꼭 찾아주세요. 제발. 그는 그 편지를 찢어버렸다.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다. 그녀가 떠난 탓이라고 자신을 속였다. 하지만 진실은 달랐다. 그녀는 모든 걸 알고 떠난 것이었다. 세월은 잔인했다. 십여 년이 흘렀을 때 그는 신문 한 귀퉁이에서 딸의 이름을 보았다. 청년 여성 박영희, 고아원 출신, 교통사고로 사망. 그의 손에서 신문이 떨어졌다. 글씨가 흐려졌다. 그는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이미 모든 게 늦었다. 시신 인도조차 할 수 없었다. 보호자가 없었어요. 그 말 한마디가 가슴을 찔렀다. 묘비 하나가 세워졌고 그 앞에서 그는 멍하니 섰다. 영희야, 아버지가 왔다. 너무 늦었지. 그의 눈에서는 눈물이 나지 않았다. 그때의 눈물은 이미 말라버린 지 오래였다. 그는 그날 이후 하루하루를 빚처럼 살았다. 그리고 이제 딸의 기일이 다가오자 마지막으로 결심했다. 딸의 묘를 옮기겠다고. 그리고 딸이 있었던 곳으로 다시 돌아가겠다고. 고아원의 원장은 백발이 희끗한 중년 여성이었다. 그녀는 노인을 보며 조심스럽게 인사했다. 박노인님, 오랜만입니다. 오래전에 따님 영희양 이야기 기억합니다. 노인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그 아이 마지막에 어떤 아이였습니까? 원장은 잠시 말을 잃었다가 조용히 말했다. 참 밝은 아이였어요. 항상 웃었죠. 누군가 찾아오길 기다리는 것 같았어요. 특히 아버지 말이에요. 그의 손이 무릎 위에서 굳었다. 숨을 쉬는 것조차 괴로웠다. 원장님, 그 아이가 어머니를 찾은 적은 없었나요? 네. 하지만 입소 기록이 조금 이상했어요. 원장은 낡은 서류철을 꺼냈다. 보세요. 여기에 친모 서명란이 공란입니다. 당시 그 아이를 데리고 온 여성은 친모가 아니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영희 양의 어머니는 다른 분이었어요. 당신의 아내분이 아니라 다른 여성이었어요. 순간 노인은 숨을 멈췄다. 손끝이 차가워졌다.
기억의 조각들이 조용히 이어졌다. 그때 술에 취했던 그날 밤. 잠깐의 외도, 그리고 다음 날 아무 일 없다는 듯 출근했던 자신. 그 일이 이렇게 돌아온 것인가. 며칠 뒤 그는 집에 있던 낡은 상자를 열었다. 그 안에는 아내의 편지가 있었다. 봉투는 오래되어 색이 바랬지만 글씨는 선명했다. 당신이 모르겠지만 영희는 당신의 피를 이어받은 아이예요. 하지만 내 몸에서 나지 않은 아이예요. 그 사실을 알게 된 날 많이 울었어요. 그럼에도 나는 이 아이를 사랑했어요. 이 아이가 세상에서 버림받지 않길, 당신이 언젠가 꼭 안아주길 바랐어요. 편지를 읽던 그의 손이 떨렸다. 눈물이 떨어져 글씨를 번지게 했다. 당신이 영희를 보내려 할 때 나는 알고 있었어요. 그 아이가 돌아올 곳이 없다는 걸. 그래서 내가 떠나야 했어요. 그 아이에게 어머니의 자리를 지켜주지 못해 미안해요. 그는 편지를 가슴에 품고 흐느꼈다. 이제야 모든 걸 이해했다. 아내는 그를 원망하지 않았다. 그녀는 단지 한 생명을 끝까지 사랑하고자 했던 사람이었다. 묘비 앞에 섰다. 비석 위의 이름을 손끝으로 더듬었다. 박영희. 그 이름만 봐도 가슴이 저렸다. 그는 작게 중얼거렸다. 영희야. 아버지가 너무 늦게 알아버렸구나. 너의 어머니가 얼마나 큰 사랑으로 널 품었는지도, 너라는 아이가 얼마나 귀한 선물이었는지도. 바람이 불었다. 묘비 위에 낙엽이 흩날렸다. 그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딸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했다. 아버지, 이제 울지 마세요. 저는 괜찮아요. 이제 저 대신 다른 아이를 안아주세요. 그는 고개를 들었다. 멀리 고아원 마당에서 한 아이가 손을 흔들고 있었다. 영희와 닮은 눈동자, 닮은 웃음. 그는 그 아이에게 다가가 미소 지었다. 얘야, 이름이 뭐니? 수민이에요. 그래, 수민아. 추운데 감기 들지 말고 놀아라. 아이의 웃음이 바람을 타고 퍼졌다. 그 웃음소리 속에서 그는 오랜만에 평화를 느꼈다. 그날 저녁 노인은 묘를 옮기고 고아원 근처의 작은 언덕에 새로 자리를 마련했다. 그 옆에는 작은 나무 한 그루를 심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아내의 편지를 묻었다. 둘이 이제 함께 있어라. 이제야 아버지가 약속을 지켰다. 하늘이 붉게 물들었다. 눈이 천천히 내리기 시작했다. 그는 지팡이를 짚고 언덕을 내려왔다. 뒤돌아본 하늘엔 딸의 웃는 얼굴이 떠오르는 듯했다.
영희야, 고맙다. 아버지를 용서해줘서. 그는 그렇게 중얼거리며 길고 긴 인생의 마지막 겨울을 걸어갔다. 그의 발자국 위로 눈이 천천히 덮였다. 세상에는 두 가지 후회가 있다. 하지 못한 일에 대한 후회, 그리고 너무 늦게 알아버린 사랑에 대한 후회. 박노인의 인생은 후회로 가득했지만 그 후회 속에서 사랑이 있었다. 그 사랑은 결국 남은 날들 속에서 그를 다시 살게 했다. 딸을 잃고 아내를 잃고 인생을 잃었던 한 남자가 마지막 순간에 되찾은 것은 사랑의 진실이었다. 그가 묘지에서 돌아설 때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지고 있었다. 그는 그렇게 미소를 지었다. 영희야, 잘 자라. 그리고 다음 생에는 아버지가 먼저 널 찾아갈게.